오늘 아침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혹시 눈 뜨자마자 바로 스마트폰부터 보셨나요?
아니면 습관처럼 커피 한 잔 들고 소파로 가셨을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 매일 아침 인생을 바꾸는 이 습관에 따르면요. 어쩌면 그런 시작이 우리 몸에는 그다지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맞아요. 심지어 과학자들은 그 아침 한 시간이 그날 전체, 뭐랄까, 인생의 방향까지 결정한다고 말하기도 하거든요.
와, 그렇게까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좀 더 깊이 파헤쳐보면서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아침 습관 몇 가지를 알아보고 당신의 하루를 좀 더 활기차게 만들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그냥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목록만 보는 게 아니라 왜 좋은지 그 배경을 아는 게 중요하죠.
맞아요. 이게 뭐 건강이나 기분, 심지어 삶의 만족도까지 영향을 준다니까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그렇죠. 이 자료가 여러 연구 결과나 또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의 그런 공통점을 잘 모아놓은 거거든요. 작은 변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걸 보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습관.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강력하다고 해요. 기상 직후 물 한 잔 마시기.
아, 이거 정말 중요하죠.
네, 밤새 자는 동안 우리 몸이 생각보다 수분을 많이 잃어서 아침에는 약간 가벼운 탈수 상태일 수 있대요.
맞아요. 하버드 의대 연구 보니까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500ml 정도 마시는 게 밤새 좀 끈적해진 혈액 점도를 낮춰준다고 하더라고요.
와, 혈액 점도까지요? 그럼 뭐 심장이나 심장에도 부담을 덜어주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냥 목만 축이는 게 아닌 거죠.
와, 이건 정말 쉬운데요. 침대 옆에 물 한 컵 미리 두면 바로 할 수 있겠어요.
네, 바로 실천 가능하죠. 그리고 또 하나, 강조되는 게 아침 햇빛을 쬐는 것이에요.
아, 햇빛이요.
네, 그 스탠퍼드 대학의 앤드류 허버먼 박사라고 이분이 햇빛이 우리 몸의 생체시계 이걸 다시 맞추는 가장 강력한 신호라고 했어요.
오, 생체시계요.
네, 일어나서 한 30분에서 1시간 안에 뭐 길게도 아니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라도 괜찮으니까요. 자연광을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선글라스 끼지 말고요.
아, 선글라스 없이요. 흐린 날에는 어떡하죠?
그게 놀라운데요. 흐린 날에도 효과가 있대요. 그냥 창문 열고 잠깐 밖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에서 그 코르티솔 분비 리듬을 딱 깨워주고 밤에 잠잘 오게 하는 멜라토닌 분비도 돕는다는 거죠.
와, 신기하네요. 흐린 날에도요. 꼭 기억해야겠어요. 다음은 식습관 얘기도 있겠죠?
네, 물론이죠. 단백질하고 식이섬유 위주의 아침 식사가 중요하다고 나와요.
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계란이나
네, 계란 좋고요. 요거트, 오트밀, 아니면 견과류나 채소 같은 것들요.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를 보니까 아침에 단백질을 좀 충분히 먹는 게 혈당 조절에도 좋고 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 세포가 혈당을 잘 못 쓰는 상태요.
맞아요. 그런 걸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뭐 설탕 많은 시리얼이나 빵보다는 훨씬 낫겠네요.
그렇죠. 그게 하루 전체 에너지 수준이나 식욕 조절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아, 그리고 몸 쓰는 습관 말고도 되게 간단한 습관이 하나 더 있어요.
뭔가요?
좋은 아침. 이렇게 짧게 긍정적인 인사나 대화를 나누는 거요.
네, 그냥 인사요.
네. 이것도 하버드에서 한 80년 동안 연구한 게 있는데 이런 작은 사회적인 연결이 실제로 수명 연장이나 행복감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어요.
와, 잠깐 나누는 대화가 수명까지요? 이건 정말 의외인데요.
네. 거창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약간 마음을 위한 습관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하게 UC 버클리 연구에서는 단 2분간의 감사 연습, 이것도 효과가 크다고 얘기해요.
2분 감사 연습이요?
네, 특히 뭐 나를 지탱해준 내 두 발 고맙다 이런 식으로 몸의 특정 부위에 구체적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우리 뇌에서 계획하고 결정 내리는 부분 있잖아요.
아, 전두엽이요?
네, 그 전두엽 활동을 활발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뭐랄까 마음 챙김을 시작하기에 아주 좋아 보이죠.
네, 들어보니까 정말 다 실천 가능한 습관들이네요.
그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또 하나 중요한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4-7-8 호흡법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건 하루에 단 30초만 투자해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아주 특별한 호흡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7초 동안 멈춘 뒤 입으로 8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단순하지만 이 리듬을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심박수를 조절하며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 미국의 명상 전문가 앤드류 알 박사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4-7-8 호흡은 불안과 과호흡을 약 없이 다스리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 이 짧은 호흡으로 몸과 마음의 평화를 선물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매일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는 6가지 습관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혹시 기억 안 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잠깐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두 번째, 아침 햇빛 받기. 세 번째, 단백질과 식이섬유 중심의 아침 식사. 네 번째, 좋은 아침 인사 한마디. 다섯 번째, 2분의 감사 연습. 여섯 번째, 4-7-8 호흡법입니다. 어떠셨나요? 아주 간단하지만 실천하면 정말 큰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 중에 정말 딱 하나라도 괜찮으니까 내일 아침 당신의 일상에 한번 넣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네, 그 자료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오늘 아침의 작은 선택이 먼 미래의 당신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다.
와, 그 말 정말 와닿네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중요한 건 시작한다는 그 자체일지도 몰라요. 매일 아침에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쓸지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그 경험들이 쌓여서 결국 당신의 건강과 행복의 기초가 되는 거니까요.
자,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신 당신은 내일 아침 어떤 새로운 습관에 씨앗을 심어보시겠습니까?
네, 그 작은 변화가 앞으로 가져올 그 긍정적인 영향들, 그걸 한번 기대해 보는 것. 그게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자연폴 힐링 방송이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정보, 지혜로운 습관들 꾸준히 나눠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